작은 알 하나가 이 위에 놓여 있었어요. 어느 날 아침 알에서 작고 작은 애벌레 한 마리가 태어났지요.
아, 배고파.
작고 작은 애벌레는 먹을 것을 찾아 꿈질꿈질 기어가기 시작했어요.
꾸물꾸물 애벌레.
꾸물꾸물 애벌레를 만들어 보아요. 준비해주세요. 애벌레 프린트, 색칠도구, 가위, 인내심, 물그릇, 물. 만들어 봅시다. 애벌레 프린트를 적당히 색칠해서 꾸며주세요. 눈은 물에 번지지 않는 색연필이나 유성펜으로 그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프린트를 가위로 오려주세요. 접는 선을 따라 접어주세요. 여기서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전 바깥선들을 먼저 다 접고 사이사이를 꼬집어 접기로 접었습니다. 귀찮은 작업이지만 꼼꼼하게 차근차근 접어주세요. 물그릇을 준비해주세요. 전 샐러드를 먹고 남은 일회용 용기를 사용했어요. 적당한 용기가 없다면 화장실 세면대나 욕조를 사용해도 좋겠죠? 물그릇에 물을 부어주세요. 열심히 접어둔 애벌레를 띄워주세요. 애벌레야, 움직여라. 잠시 기다리면 애벌레가 꿈질꿈질 움직이면서 기지개를 펴요.
왜 애벌레가 움직일까요?
바로 모세관 현상 때문이랍니다. 모세관 현상은 액체 속에 좁은 관을 넣었을 때 외부에서 다른 힘을 가하지 않아도 액체가 그 관을 통해 움직이는 현상을 말해요. 종이의 섬유가 가느다란 모세관의 역할을 해서 물을 흡수하지요. 그리고 물을 흡수한 종이의 섬유들이 물을 먹으면서 부풀게 됩니다. 섬유들이 부풀면서 접혔던 부분은 펴지게 되고요. 그래서 애벌레가 접혔던 몸을 피는 거랍니다.
모세관은 또 뭐예요?
털, 목, 머리카락처럼 가늘, 새, 매우 가는 대롱관, 관이라는 뜻이죠. 우리 몸속에 있는 아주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을 모세혈관이라고 해요. 모세관과는 같은 한자를 쓴답니다. 다음은 총정리 시간입니다. 실험이 모두 끝난 후에 애벌레를 건져서 잘 말려주면 다시 사용할 수 있어요. 애벌레를 재활용하려면 수성펜보다는 유성 색연필로 색칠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흔히 사용하는 일반 색연필들은 대부분 유성 색연필이랍니다.